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육 장 십삼 절입니다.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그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구루킨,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했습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응답의 제목은 오른편 인생의 오직입니다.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주님, 주의 자녀들을 복이 되게 하시기 위하여 오른편 인생의 결론을 가지고 도전하는 믿음을 얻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의 뜻을 이루는 한 주간의 시작이 되도록 주신 허락된 주님이 계획하신 강단의 말씀이 삶 속의 능력으로 성취되어지는 역사 속에 있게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의 손에 의탁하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에 보면 영생 주기로 작정된 자는 믿더라 그랬습니다. 아무나 예수를 그리스도로 누가 말하고 가르쳐주면 들을 수 있고 알 수 있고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들을 수 있어도 아무나 믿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 믿어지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절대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강권하심을 인하여서 거부할 수 없는 은혜를 받은, 정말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시인하게 되어지는 것, 그거요. 어, 어렸을 때 우리 어, 어른들 어, 기도하신 거 보면 천에 하나 만에 하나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래서 감사하다 하면 그렇습니다. 천에 하나 만에 하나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얼마나 큰 특혜이며 하나님의 축복이고 은혜입니까? 여러분, 이번 주의 메시지가 뭐였습니까? 마지막 때 주의 재림, 진짜 왕, 진짜 임금이 천사장의 나팔 소리와 함께 오실 때 우리 주님은 양과 염소를 구분하듯 오른편에는 구원받은 사람을, 왼편에는 음, 지옥 갈 사람들을 구분하신 내용을 이번 주의 메시지에 봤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뭐냐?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주님, 주인은 반드시 오시기 때문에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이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받은 사람들처럼 우리도 그런 인생을 살아야 된다는, 주님이 그런 인생이 되기를 원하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를 원하는, 그래서 하나님은 미리 우리에게 응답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입니까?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말세의 남여종들에게 성령을 불붙듯 부어주겠다, 물붓듯 부어주겠다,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만인 제사장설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모두가 선교사요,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모두 선교 대상자인 것입니다. 이 완벽한 축복, 이 축복을 우리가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그 축복을 받은 자들에게 특별한 응답을, 특별한 능력을 주시는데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나의 증인이 되리라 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생은, 전도는 영적 전쟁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것이 것으로 싸워야 되죠. 그래서 오직 성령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비밀을 왜 주셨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하여 주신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설명하시면서 결론이 뭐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그때를 기다려라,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이 비밀을 믿는 자들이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의 오직 증인되기 위하여 이 비밀로, 이 언약으로, 이 미리 받은 응답으로 오직이 된 참 인생을 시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구원받은 백성, 오른편 인생의 오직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 하나님의 영광, 이 비밀을 위해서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한 자는 새 힘을 얻으리. 누가 이를 얻을 수 있냐? 새 힘을 가진 자. 누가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게 되어지느냐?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어지는 영적 상태를 회복한 것이 바로 구원이라고 저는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이것도 힘들고 저것도 힘들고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참 그렇게 어려울 때가 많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되고 안 되고 힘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환경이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믿음의 선배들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예비하신 일들을, 약속하신 일들을 다 이루었고 성취시켰습니다. 그 언약 성취의 증인이 됐습니다.
무엇입니까? 이 일을 행하시는 분이 여호와 전능자시고 그 일을 지어 성취하시는 분이 창조주 아니십니까? 여러분, 창조주 전능자가 하시는 일을 누가 막겠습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뭐죠? 모든 핑계와 모든 불신앙을 버리고 주의 약속으로 내 형편과 내 여건을 내려놓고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라. 그것입니다. 오래전에 사탄이 아담을 속일 때 네가 하나님처럼 되리라. 그래서 실패한 것입니다. 그런데 자꾸 내 형편, 내 처지, 내 상황 이 수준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낙심되고 원망되고 어떤 불평되고 불신앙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 이것을 믿는 것이, 그래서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게 되어지는 영적 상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영적 상태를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것, 하나님이 하실 일, 여기에 집중하는 것, 이게 얼마나 능력 있고 이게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지를 성경은 우리에게 많은 증인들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구십 편 십이 절 보니까 우리의 날 계수함을, 우리 날을 계수함 무슨 말입니까? 인생은 어디서 어디로 가고 뭐 때문에 왜 삽니까? 그러나 인생이 낳고 자라고 또 살다가 죽는, 결국은 낳고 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그런데 영원히, 영원히 이 땅에 살지 않잖아요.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날 계수함이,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그리고 지구의 종말이 마지막 최후의 심판이 있지만 개인의 마지막은, 종말은 바로 죽는 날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그 날을 계수함을 갖고 그 의식을 갖고 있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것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니까 주를 위해서 살 수 있는 음, 그러한 음, 시간과 여건들이 많이 주어질 것 같이 생각되지만 어, 자칫 실수, 그 생각은 음, 사탄이 주는 속임수가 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한 치 앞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회들을, 그러니까 그 날의 기회들을 놓치면 안 되겠습니다. 시대는 급변하고 세상은 날이 갈수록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으로 강팍해집니다. 지금 십 년 내지 이십 년 뒤에는 지금 있는 직업의 구십 퍼센트가 소멸될 것이라는 말들을 들어봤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그러니까 그런 급변한 시대에 사람들의 마음이 조급할 수밖에 없고, 또 세상이 자꾸 변하고 문화가 변하고 삶의 방식이 변하고 어떤 구조 시스템이 변하기 때문에 불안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살 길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강팍하고 자기 위주로 그렇게 아, 이 예, 혼란스럽고 또 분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남을 돌아볼 시간이 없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시대가 점점 강팍해지고 험악해지는 것입니다. 이럴 때 하나님은 이 시대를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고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 하나님은 중직자를 이 시대에 남여종들에게 부어주시라는 그 약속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정말로 중직자들을 기름 부으시오신 겁니다. 뭐 하도록? 시대를 살리고 교회를 세우며 미래를 준비하도록, 그렇게 하나님 보좌와 통하는 인생이 되도록, heavenly life를 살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오른편 인생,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들의 살아가야 될 오직 그 축복의 해답으로 한 주간도 힘있는 보좌와 통하는 능력의 시작이 되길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 찬양합니다. 주신 말씀이 귀한 자의 삶의 기준이 되게 하시고 또 모든 불신앙을 꺾는 능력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시원한 갚고 살아계신 우리 주 왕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